누적은 네가 이제 어떤 거 공부할 때 누적으로 복습을 해야 되잖아, 그자?
네.
누적으로 복습하는 방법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는 게 봐. 첫 번째 이제 아주 간단한 방법을 해줄게. 이제 모의고사가 딱 있으면 있잖아.
네.
내가 시험 친 대로 순서대로 딱 만드는 거야.
네.
순서대로 만들고 난 다음에 내가 공부한 날짜를 적어놔.
네.
매달 며칠 했다. 매달 며칠 했다. 그러니까 복습한 것에 따라서 날짜를 다 적어 놓는 거야, 우선은.
네.
그지?
음.
그러면 이게 날짜대로 이제 복습이 되는 거잖아.
네.
근데 만약 문제가 아니고 만약 어떤 이게 EBS처럼 있잖아. 만약에 이런 거라 생각할게. 이것도 이제 문제인데 이론이 있는 책이 있다. 이론. 예를 들어서 이게 뭐야?
네.
이게 싹 다 문제야?
네. 이건 실전 풀려고 산 거예요.
아, 그래 싹 다 문제네. 자, 그럼 만약 어떤 이론이, 이게 이론이 있다. 이런 이론이 있어.
네.
이론 또 여기서 내가 모르는 걸 하나 정의했어. 그럼 여기다 날짜를 딱 적어야 돼.
네. 음.
그래서 날짜가 있잖아. 주로 한 일주일 안에 복습이 이루어져야 돼.
음.
일주일 안에, 보통 3일 안에 복습이 이루어지고, 일주일 안에 이루어지고, 보통 뭐 2주, 3주 안에 이루어지고, 한 달 안에 이루어져야 돼.
네.
그렇게 하면 가장 좋아.
음.
알겠나? 아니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어떤 표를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
네.
표를 만들어야 돼. 알겠나?
음.
표를 만들어서 하는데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거 보여줄게. 기다려봐. 응. 자, 야. 팔 아프지, 그지?
음.
응. 자, 봐. 요거처럼 있잖아.
네.
표를 만다가 넘버링을 적고 요점에 대해서 다 관리가 들어가야 돼.
음.
요거 맞췄다, 틀렸다, 틀린 이유가 뭐다, 요런 거거든.
네.
틀린 이유는 뭐다, 뭐다, 뭐다 하면서 다 관리가 이제 다 들어가야 돼. 알겠나?
네.
근데 지금 현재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드니까 간단하게 문제집마다 매달 며칠 날 풀었다, 어떻게 풀었다, 풀었다, 그 관리가 들어가도 괜찮아.
음. 음.
요런 표는 그냥 엑셀처럼 이렇게 이제 모는 종이처럼 해가지고 넘버링을 매기고, 그 넘버링이 센처럼 넘버링을 매겨가지고 요거는 언제 풀었다, 맞췄다, 언제 풀었다, 맞췄다라고 관리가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면 그렇게 해도 괜찮아. 효과는 있어.
네.
오케이.